안녕하세요. 천공입니다. 자, 제가 평상시에 이런 질문 많이 받습니다. 대부분 여성분들한테 이런 질문을 많이 받는데요. 그 본인의 남자친구가 어느 날 갑자기 사라졌다, 증발해버렸다, 잠수를 탔다는 얘기죠. 그러니까 전화도 안 되고 아무런 설명, 해석도 없이 그냥 사라졌다. 그게 지금 2주일째다, 4주일째다, 심지어는 몇 개월이 되었다. 소위 말하는 잠수 이별. 자, 이런 경우는 대개 여러분 이러한 접근을 하시죠. 도대체 이 남자가 왜 이럴까? 뭐 당연한 어떤 반응이죠. 저 역시 물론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. 근데 이게요, 여러분 여기 대해서 어떤 그 탐정과 같이 그의 어떤 심리를 분석하려고 많은 시간을 소비하는 것보다는 내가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대비를 해야 할 거냐, 이런 어떤 태도가 바람직하다고 저는 봅니다. 그러니까 첫 번째는요, 이분들이 이러한 그 잠수 이별을 탔을 때는 여러분이 좀 굉장히 안타깝고 좀 비극적인 해석이지만 일단 나에 대해서 마음이 멀어졌다라고 보시는 게 좋습니다. 즉 더 이상의 이 남자와 나와의 관계는 없다 라고 생각하시고 여러분이 감정을 정리해 나가는 게 그래도 가장 현실적이고 슬기로운 대처 방안입니다. 오케이? 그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이분이 어떤 개인적인 큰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, 그리고 여러분한 애정이 떨어질 수도 있고, 그리고 이분이 회피성 성격 장애자일 수도 있고, 많은 그 이유들이 있습니다. 하지만 여러분이 이 현상에 대해서는 미러링을 해라. 그게 가장 좋은 대처 방법입니다. 자, 여기에 대해서 제가 차후에 더 많은 리서치를 통해서 더 많은 정보를 가지고 돌아와서 더 많은 여러분을 도울 수 있는 해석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저와 상담했던 분들이 재회를 하셨던 분들의 사례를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리는 그런 자리를 만들어 보려고 예전부터 많이 생각해 왔습니다. 자, 오늘이 바로 그러한 순간입니다. 자, 첫 번째 케이스 봅시다. 이분은 일단 이분의 프라이버시를 생각해서 남자인지 여자인지 말씀을 제가 안 하겠습니다. 하지만 여러분이 이제 이 스토리 전개를 보면 이분이 성별이 어떤 남자인지 여자인지 여러분이 분명히 파악하기가 쉽습니다. 나이 뭐 이런 거 얘기하지 않겠습니다. 오케이. 일단 이분과 이분의 ex는 꽤 오랜 시간 사귀었습니다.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이분의 ex가 이별을 고하고 다른 이성 파트너와 사귀게 되었는데 심지어는 동거를 하였습니다.
그러니까 리바운드가 형성이 됐는데 리바운드와 동거까지 한 상태까지 되었습니다. 그런데 이분이 상당히 집착이 좀 강하신 분이었어요. 제가 경험할 때는 저와 상담도 꽤 많이 했고 저한테 전화도 굉장히 많이 하셨던 분입니다. 카톡도 많이 하시고. 그런데 이 X가 자기한테 대하던 태도가 굉장히 차가웠고 단호했다. 그리고 본인이 생각할 때는 그 리바운드와 굉장히 꽤 사이좋게 긴밀하게 잘 지내더라. 그리고 직장도 같은 직장에 다니더라. 뭐 이러한 현상이었습니다. 어떤 식으로 이게 재회가 됐냐. 그러니까 제가 늘 드리는 그 일련의 그 어떤 에피소드, 아주 전형적인 드라마를 통해서 이 사람이 재회가 됐는데요. 이분이 사업을 하시는 남자분인데, 사업을 하시는 분인데, 리조트 이용권이 있다고 합니다. 그 회원권이 1년에 한 번씩 갱신이 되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자기 X와 이 리조트를 계속 이용해 왔던 거죠. 이용해 오던 도중에 헤어졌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X도 이용권 하나를 가지고 있고 헤어졌는데 계속 그 상대 X는 이 리조트 이용권을 사용해 왔다고 합니다. 그런데 어느 날 그 X가 리조트를 놀러 갔는데 그게 이제 갱신이 되었다는 걸 알게 되었죠. 그래서 연락이 왔답니다. 본인한테. 그렇게 하고 본인과 많은 이야기를 하다가 전화로 꽤 오랜 시간을 얘기했답니다. 그래서 저와 상담을 꽤 오래 해왔던 분이기 때문에 이럴 때는 그 어떤 이런 상황에 대한 대비, 조언, 뭐 이런 게 코칭 이런 게 있었지 않았겠습니까? 그래서 본인이 먼저 커피 한잔 하자 이렇게 제안을 했답니다. 그래서 이 X와의 만남이 이루어지고 바로 그 커피 타임을 통해서 재회가 됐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여기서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어떠한 계기가 있습니다. 외부적인 계기. 이분 같은 건 리조트 이용권이죠. 아니면 뭐 다른 커플들의 경우에 보면 뭐 넷플릭스를 내 친구가 자기 X가 넷플릭스 자기 계정을 사용한다. 뭐 이런 것이 만료됐을 때 통신사를 같이 사용하고 있었는데 그 통신사가 이제 계약이 끝났을 때 이런 어떤 비즈니스적인 옵션 때문에 서로 연락이 되어서 business talking을 하다가 personal talking으로 넘어가고 그 다음에 relationship talking, 관계에 대한 대화를 이끌다가 재회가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. 제가 예전 방송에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죠. 이별과 재회는 생각보다 거리가 가깝다. 그렇습니다, 여러분. 그래서 이분은 이런 식으로 재회가 됐습니다. 하지만 저는 이분한테 조언을 마지막에 드렸습니다. 아직은 긴장을 놓지 마라.
아직은. 그분 분명히 제 영상을 보고 있을 겁니다. 이 X와의 만남은 제가 볼 때 아직은 이렇게 순수하게 재결합이 되었다고 저는 보진 않습니다. 아직은 조심을 해야 한다고 봅니다. 여러 가지 그 배경들이 제가 무슨 말 하는지 여러분 잘 아실 거라고 봅니다. 자, 그 다음에 여러분이 저와 상담을 하실 때 많은 분들이, 특히 남성분들이 리바운드에 대해서 굉장히 염려를 많이 합니다. 자, 여성분들도 헤어짐을 당한, 이별을 당하신 여성 구독자나 상담자분들도 남친이 리바운드가 생겼다, 뭐 이런 경우도 상당히 많지만, 여자분이 리바운드에 대해서 걱정하는 것보다는 남성분이 리바운드에 대해서 걱정하고 질투하는 그 빈도수나 그 수위가 상당히 높습니다. 그래서 이 리바운드 상황에 대해서는 남자분들이 저한테 많은 리퀘스트를 합니다. 요구를 하는데, 자 봅시다. 많은 남성분들이 자기한테 이별을 고하고 새로운 리바운드 남자, 새로운 남친을 사귀었을 때 굉장히 비극적이고 그리고 굉장히 그 뭐라 그럴까, 절망적으로 예측을 하고 그런 어떤 톤으로 저와 대화를 합니다. 그런데 저는 늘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. 매우 낙천적으로 저는 이 대화를 반응을 하는데, 리바운드는 되게 오래 가지 못한다. 리바운드가 깨지는 그 이유가 있습니다. 그것은 저와 상담을 하면 제가 자세히 말씀드리고 언젠가 또 제가 방송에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리바운드는 거의 90% 깨집니다. 여기에 대한 연구, 조사, 통계 자료 다 있습니다. 그리고 리바운드가 깨지면 대개는 다시 옛날의 ex, 즉 여러분이죠. 여러분한테 돌아올 확률이 상당히 높고, 저와 상담했던 많은 20대, 30대 남성분, 여성분들 리바운드는 거의 다 형성이 됩니다. 특히 20대 여성분들 같은 거는 옵션이 좋기 때문에 대개 남성분들과 이별을 하고 나서는 새로운 리바운드가 곧바로 형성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. 자, 리바운드는 생각보다 잘 깨지고 잘 돌아옵니다. 저와 상담했던 많은 분들 그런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. 그러면 저와 또 최근에 또 얘기했던 어떤 남자분 얘기하겠습니다. 이분은 나이는 제가 말씀을 드리지 않겠습니다. 하지만 남자분이라는 걸 말씀드리는데, 자기 여자친구가 리바운드와 사귀다가 리바운드를 한 달 만에 정리하고 자기 자신한테 돌아왔다고 합니다. 근데 이 남자친구가 분노, 뭐 그런 어떤 감정이 있지 않습니까? 리바운드가 형성이 되고 자기를 버렸다는 거에 대한. 그래서 이 여자가 돌아왔고 여자가 굉장히 직접적으로 직선적으로 재회를 요구했다고 합니다. 이 재회를 오퍼를 했다고 했는데 이 남자분이 굉장히 좀 분노의 어떤 감정 상태에 있었기 때문에 굉장히 단호하게 거절을 했다고 합니다. 그럴 수 있어요. 그리고 곧 후회를 했죠.
그리고 저한테 전화가 왔고, 그리고 연락을 취했지만 차단이 됐더라. 그렇습니다, 여러분. 그러니까 여러분의 X가, 여러분을 찾던 X가 여러분한테 재회를 신청하면 여러분 적극적으로 그 기회를 잡는 게 좋습니다. 이렇게 여러분이 기분이 감정이 상해서 여러분이 여기서 거절을 하면은 되게 이렇게 돼버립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이 no contact을 열심히 해온 그 노력이 하루아침에 물거품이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재회의 기회가 왔을 때 무조건 잡아야 합니다. 여러분이 너무나 적극적으로 잡을 필요는 없어. 하지만 그 오퍼를 잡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. 자, 주식에서 매수는 쉽습니다. 하지만 매도가 어렵습니다. 매도 타임에 잘 팔아야 이윤이 되는 거죠. 그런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분의 경우가 참 재밌는 경우인데 본인이 저와 상담할 때 이런 얘기를 하셨습니다. 아, 천공 선생님 말씀대로 이 여자가 리바운드가 쉽게 깨진 이유가 리바운드 그 남자가 자기와의 그 과거의 경험, 과거의 그 로맨틱한 그 히스토리를 너무너무 질투하고 집착하고 자기 자신, 자기 여자친구를 너무 구속했기 때문에 이 리바운드가 가지고 있는 어떤 불안이 있지 않습니까? 모든 리바운드는 불안함을 가지고 있습니다. 자기가 새로 생긴 이 애인의 전 남친, 전 여친에 대한 질투심, 거기에 대한 불안함, 이런 것들이 굉장히 강렬합니다. 그걸 너무나 구속하고 닥달을 했기 때문에 난 그게 싫어서 이 새로운 리바운드를 정리하고 이 남자한테 돌아온 것인데, 우리 상담자 남자분께서 너그럽게 그리고 현명하게 이거를 기회를 잡지 못하고 감정적으로 대했기 때문에 이게 재회가 성립이 안 된 경우죠. 이런 경우는 좀 있습니다. 그리고 하여튼 제가 오늘 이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, 지금 두 케이스 전부 리바운드가 깨지고 다시 돌아온 케이스지 않습니까? 여러분이 리바운드 생긴 거에 대해서 너무 비극적이고 절망적으로 보지 말라는 얘기예요. 희망이 있습니다. 오히려 그 리바운드가 성립이 안 된 평범한 이별보다 빨리 돌아옵니다. 되게 리바운드가 있는 분들이. 여러분 오늘 이런 점에 대해서 상기해 주시고, 여러분이 한번 제3자와의 관계를 정리한 것, 그런 짧은 그러한 것을 여러분이 용서해 주시고 이 상대를 아직도 여러분이 원하신다면 기회를 잡는 게 좋다라고 봅니다. 자, 제가 그 이별했다 다시 재회하신 분 사례를 다음 주에도 또 다음 회차에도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아무튼 일단 오늘 두 분의 경우 얘기를 말씀을 드렸습니다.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. 그리고 오늘 이 영상의 주 포인트는 뭐냐? 희망을 가져랍니다. 리바운드가 생겼다 해서 절망적으로 보시지 마세요. 희망을 가지십시오. 오히려 더 빨리 재회가 됩니다. 리바운드는. 리바운드의 이별은. 오케이? 자, 힘내십시오. 감사합니다.